여행지로 떠나보겠습니다.
내 인생을 바꿀 뻔한, 너무 좋아서 눌러 살 뻔한 청취자가 추천하는 뻔뻔한 여행지.
삼화사에서의 템플스테이 두 번째 날입니다. 청아하게 들려오는 풍경소리. 새벽 옅은 잠에서 깨어보니 아직도 산사는 어둠 속입니다. 이 시간 조용히 일어나 마루 끝에 앉아 있으면 이 세상은 온통 평화스러움 그 자체입니다. 도시의 온갖 시끄러움에서 완벽한 탈출. 자주 느낄 수 없기에 더욱 소중한 시간입니다. 오늘은 사찰 주변의 산에 오르기로 했습니다. 두타산과 청옥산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데요. 산행 출발점이 바다와 가까워서 1353m와 1404m라는 숫자만큼이나 높은 산들입니다. 점심 공양 시간에 맞추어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아 아침 공양 시간에 부탁드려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. 산에 가서 먹으면 더 맛있다며 반찬 하나라도 더 챙겨주시려는 공양 보살님의 넉넉한 마음이 어찌나 훈훈하던지요. 산 정상에서 맛본 그 도시락은 또 얼마나 맛있고 힘이 되어 주었는지 모릅니다. 가파른 길도 많아서 쉽게 오를 수 있는 산은 아닙니다. 힘들게 오르긴 했지만 산행 도중에 펼쳐지는 기암절벽과 긴 폭포, 멋진 능선이 정상까지 가는 수고스러움을 응원해 주었습니다. 긴 산행을 끝내고 일주문 옆에 넓은 너럭바위에 앉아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온종일 산행에서의 피로를 떠나보냅니다. 시간이 늦어서 산사 밖의 식당에서 간단하게 식사하며 막걸리도 한 잔 마셨습니다. 세상 부러울 것이 없네요. 캄캄한 어둠 속 밤하늘의 별을 헤며 숙소로 돌아와 꿀잠을 잤습니다. 삼화사로의 템플스테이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이 절에서 30분 거리에는 추암해변이 있습니다. 촛대바위 들어보셨나요? 애국가 첫 소절의 배경화면으로 나올 정도로 해돋이로 유명한 곳입니다. 이곳에서 일출을 보게 된다면 수평선 위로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하루를 황홀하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.
그리고 지척에는 동해휴게소가 있습니다. 이곳도 그냥 지나치지 말고 꼭 들려보세요. 굳이 전망대가 아니더라도 식당에서부터 통유리 너머로 푸른 동해바다가 펼쳐집니다. 삼화사 가는 고속도로 마지막 휴게소인 동해휴게소에서 먼저 바다를 품고 삼화사로 들어가시면 좋겠죠? 삼화사로 떠나는 여름휴가 어떠신가요? 다음 시간에는 템플스테이를 하기 좋은 또 다른 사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꿈꾸는 여행지기 배인숙이었습니다.
네, 어제부터 템플스테이 하기 좋은 사찰을 주제로 여행기 들어보고 있는데 이 강원도 동해의 삼화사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.
음. 네, 새벽에 그 풍경 소리. 아, 이거 듣고 있으면 어떤 느낌일까요? 예.
평화롭죠? 예.
마음이 좀 깨끗하게 정화되는 느낌일 것 같아요.
맞아요.
예.
이렇게 사찰로 여행 떠나면은 그 주변이 주는 고요함도 느끼고 또 이렇게 주변에 유명한 산이나 관광지도 둘러볼 수 있으니까 진짜 이거 알찬 여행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그럼요. 예, 예.
예.
아무튼 이게 또 뭐 촛대바위, 예. 일출 유명한 곳이라고 하니까요. 예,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